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맵 가리고 갑시다. 헤카림이 top입니다. 아, 헤카림이 근데 리븐으로 힘들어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플라스크네. 더군다나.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엔탈 무료 이용권이에요. 엔탈. 헤카림 유채어. 헤카림은 리븐 헤카림은 초반에 리븐이 킬 따면 이겨요. 근데 킬 따이면 이제 지옥이지. 근데 리븐이 킬 따면 이겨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무조건 계속. 다리우스 하면 헤카림 찢는데 저분도 카운터 고른 것 같은데. 내가 리븐을 먼저 뽑았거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초반에 살해야 돼요. 초반에 저 Q스킬 쿨 타임이 되게 빨라서 살해야 돼. 하나 놓쳤네? 두 개 놓쳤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저 사람. 경험치만 먹어야지. 안돼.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오케이. 두 개? 게이득. CS 두 개 먹은 거면 게이득이야. 초반에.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오랫동안 방랑했지.
좋아. 되게 안 좋았고요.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아씨, 큰 거 못 먹었네. 손해야.
저들은 도를 넘었어.
쎄. 이 대결가 안 된다니까, 초반에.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쓰지 마시지. 쓰지 마시지.
과거의 짐들.
아, 플래시 왜 쓰셨대? 누가 봐도 플래시 쓰면은 어차피 못 잡는 각인데.
가까이 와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나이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실수에서
여기서 야만의 몽둥이 나오면 이깁니다. 이제 대교환 쉽게 할 수 있어요. 지금 헤카림이 닌자탑이 안 나왔기 때문에 대교환 쉬워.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헤카림 유체화도 빠졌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근데 게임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좋고요. 헤카림 지금 급하죠. 헤카림 지금 급해요. 헤카림이 지금 킬 먹어야 되거든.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킬각인데?
과거의 짐들.
아, 플라스크 먹네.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해.
6렙 타이밍이라 딜교환 쉽죠?
실수에서 배우는 거지. 다른 방법이 있어.
아, 망했네. 아, 이거 어떡하지? 다 잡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오랫동안 방랑했지.
다 잡는 각이야, 이거. 각이 나왔죠? 딱. 리신의 Q스킬을 맞았으면은 죽는 각인데, 리신의 Q스킬을 안 맞았기 때문에 다 잡는 각이었어요.
너무 많은
좋죠? 여기서 이제 쿨감 신발 가면은 헤카림을 계속 지속적으로 견제할 수가 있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그리고 와드까지 계속 해주고요. 와드까지 잘 해주면은 거의 무적이지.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헤카림이 지금 닌자 타비가 나왔고 롱 소드 하나? 플라스크.
과거의 짐.
좋아요. 좋아, 좋아. 헤카림이 근데 유체화가 온 됐을 텐데 지금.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리신이 top만 올 것 같아. 왠지. 어? 헤카림이 라인전을 포기하는 것 같은데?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법.
사진이에요, 사진. 미니맵 가릴 사진이 없어가지고 내 사진으로 가린 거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저번에 캠방 있을 때 사진으로.
대결과 리그. 저들은 인생을
크, 빠른데? <laughs> 적토 모양.
필요한 법이.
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고. 노유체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laughs> 궁 있지. 갈 텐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Top 밀면 안 돼요. 라인전 더 해야 돼요, 지금. Top, 야, 중간만 밀고. 레드 있을 텐데.
학살 중입니다.
레드 먹었나? 안 먹었을 텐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레드 있을 거야, 지금.
우리 팀 블루가 생기면은 상대 레드가 있네요?
싸움이
왜 있지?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오랫동안
쩔었다. <laughs> 영화 보는 줄. 아우, 개 잘한다, 우리 팀 수준. 수준이 이겼네, 이거. 아, 예. 승급전인데. 승급전 2승 0패 하겠네요.
예전은 피로 물들었어.
탑미야? 리븐도 해요. 이거 top 밀어야겠는데? 리신이 여기 오거든? 열로 올 거야. 열로 올 거야, 100%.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 뭐. 안 오는 거 보니까 그냥 내가 가야지. <laughs>
이제 다름없겠어.
점화 썼어요. 점화는 아끼면 안 돼요. 안전하게 하는 거 그딴 거 없이 그냥 점화는 아끼면 안 돼요. 점화 아꼈다가 못 잡는 진짜 그게
꼭 필요한 방법이야.
진짜 싫어요. 드래곤 나이스.
과거의 짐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븐 처음 하면 어렵죠. 근데 많이 해봐야지. 헤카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덜덜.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빼지 쭉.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하려다가. 징크스. 이겼네. 이거 헤카림이 원래 top 막아야 정상인데 이거 top 2차 부셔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도 bottom에 있네. 12분에 top 고속도로야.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드 솔킬 좋고요. 시청자분들 지금 12시 되었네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의를 위해.
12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 코르키죠? 코르키 온 거지, top에. 코르키 no spell이 아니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갔네. 자, 이제는 히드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좀만 기다렸다. 자, 시청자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이 76개예요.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이 500분 정도 계시는데 12시가 방금 지났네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추천, 추천. 지금 다리우스는 세 판 했나? 두 판 했나? 지금 승률이 100%예요, 100%.
늦으면 내어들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KD 10인가 그래. 되게 잘했어. 미드 가져야겠는데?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설이지 않겠어.
미드 오픈 각이야, 이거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의 짐들.
사진이에요, 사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오픈이야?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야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드 오픈이네.
어떤 싸움이 기다리는지.
전텐을 꺼놔서 몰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라스 존나 잘해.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네 복수. 그건 끝났어.
개득. 졌다.
승리!
존나 좋군. 좋아, 좋아, 좋아. 오늘 새벽까지 할 건데.